Let's go. 갑시다. 갑시다, 여러분들. 아, 제발. 일단 처음 쉽게 가자. 쉽게 가자, 여러분들. 첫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2시여가지고 지금 약간 느낌이 괜찮아서 놀랐거든요, 여러분들. 아, 일단 사성. 일단 사성. 제발. 제발. 오호, 퍼지스. 대장 퍼지스. 오, 일단 괜찮아. 자, 일단 괜찮고. 두 번 남아있습니다, 여러분들. 두 번째. 고! 두 번째 월광! 또 사성! 또 사성! 제발! 와! 미쳤어! 와! 대장 퍼지스의 그로제라니!
됐어!
너무 갖고 싶은 거! 자, 마지막 남았고요, 여러분. 마지막 남았습니다. 지금 두통이 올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자, 마지막 가겠습니다. 세 번째. 제발. 군터가 있으시네. 오케이. 그래도 대장 퍼지스에 그로제면 굉장히 2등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축하드립니다. 아, 진짜 제가 한 번은 진짜 좋은 거 뽑아드려야겠다고 정말 마음에 뭔가 남아있었는데, 너무 다행입니다.
옆에 없지만 난 이곳에 멈춰진 채 떨어지는 벚꽃과 함께 널 기다려. 또 다시 한번 봄이 오면 너에게 말해볼 거야. 봄이 오면 하루 종일 못 잊고 내려온다 흩날린다 바람에 벚꽃잎이 나도 모르게 흐른다. 그 넓은 대지 봄바람이 봄바람이.